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초역세권 5분 고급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포룸 신축빌라 소개합니다. 거실은 아트 월과 밝은 조명 설계로 호텔 라운지처럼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고 주방과 분리된 구조라 거실을 온전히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채광창과 주방창이 함께 설계돼 개방감이 좋고 사용감도 쾌적하며 최신형 냉장고가 기본 제공, 고급 자재 마감으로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게다가 역세권 도보 5분, 상권 중심 입지의 신축빌라, 거품 쏙 뺀 분양가 2억 초반대로 월불입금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하세요.